얘를 이제 완전 제곱꼴로 바꿔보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의 루트가 되는 거지, 그치? 근데 약간 지금 뭐냐 지우한테는 다 필요 없어. 얘가 안쪽이 지금 양수가 되는지 음수가 되는지 그게 관심이 있거든. 그럼 여기다가 양변에다가 빼기 1을 해버리면 x 빼기 1이 0보단 작은 거고 얘가 빼기 4니까 걔가 뭐가 되는 거야? 음수가 되는 거지. 지금 x 마이너스 1이 음수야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 그냥 1 빼기 x라고 쓰면 돼. 왜냐면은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와야 되는 거니까. 이해가 되지? 아까 그 원리야. 그리고 얘도 해볼게. 아, 근데 이거를 내가 너무 빨리 했지? 한번 다시 얘기를 해볼게. 그러니까 이게 완전 제곱꼴로 이제 바꾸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2인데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2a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니까 a가 뭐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1 되는 거지. 그럼 마이너스 1 두 개 곱하면 뭐가 되는 거야? 1이 되는 거니까. 그리고 더하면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치? 얘도 마찬가지야. 그러니까 근데 사실 이런 거 안 해도 돼. 지우가 그냥 한 방에 보일걸 이제. 3, 3이니까 두 개 더하면 6이 되는 거잖아. 그치? 그러니까 x 플러스 3의 제곱의 루트가 되는 거지. 따라서 여기다 양변에다가 3을 다 더해버리면 여기 빵 되고 x 플러스 3 여기가 뭐가 돼? 4가 되는 거지. 그치? 따라서 얘가 양수야. 그러면 얘가 x 플러스 3이니까 이렇게 슝슝 사라져서 두 개 더하면 뭐가 되냐면 깔끔하게 4가 되는 거지. 그치? 오케이. 밑에 거도 해보면 얘는 이미 양수 확정이지. 그냥 x 빠져나오는 거야. 그리고 얘를 해볼게. 5, 5, 5인데 아, 이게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붙어야겠다. 그래서 x 빼기 5의 제곱의 루트가 되는 건데 양변에서 빼기 5를 하게 되면 여기 빵 되고 x 마이너스 5 되고 여기 마이너스 5인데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얘가 음수라는 게 중요한 거지. 그치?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마이너스가 이미 있어. 그러니까 그냥 플러스라고 쓸게. x 플러스 x 마이너스 5. 마이너스가 빠져나와야 되는데 이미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기다려서 플러스가 된 거지. 그치? 따라서 답은 얘가 2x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지. 그치? 네, 오케이.